지난 10년간 황세란 박사 곁에서 들은 미생물 이야기 1000가지, 그중 12번째 이야기, 제목 진정한 위생이란 무엇인가요? 위생은 모든 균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. 건강한 밭을 가꾸려면 잡초만 골라 뽑고 유익한 작물은 잘 자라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듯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장 속의 미생물은 마치 밭과 같습니다. 좋은 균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. 살균을 통해 모든 미생물을 없애게 되면 좋은 균도 함께 사라지고 그 빈틈을 타고 유해균이 자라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진정한 위생은 유익균과 유해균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우리 몸속에서 좋은 균들이 잘 자라도록 도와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마치 농부가 밭을 가꾸듯 우리는 우리 몸속 생태계도 정성껏 돌봐야 합니다. 그 시작은 유인균과 같은 좋은 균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. 모든 균을 없애는 살균보다 좋은 균이 자랄 수 있는 균형 잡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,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위생입니다. 행복한 발효세상 임한석.